내가 그걸 차렸어야.
그만. <laughs> 안녕하세요. 잡스코딩의 코자도 모르는 유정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코딩 시장의 수익성이나 잡스코딩에 대한 성공 스토리를 조금 저희 대표님과 팀장님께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코딩 교육 시장의 특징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이게 수익성이 좋다고도 내가 다른 영상에서 얘기한 게 있는데, 그러면 수치적으로 좀 약간만 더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서 수익성에 대해서 나누도록 할게요. 학원의 케이스 전에 작은 케이스를 먼저 보자고요. 사업형 공부방 모델을 한번 볼게요.
아, 공부방.
근데 약간 사업형이야. 대단지 아파트에 가면 꼭 일 층에 보면 공부방이 하나씩 있잖아요.
네, 과외방.
처럼 삼십 평대 전후거든요. 보통 우리가 한번 보증금이 얼마인지 월세가 얼마인지 한번 상상해 봤을 때 수익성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하는 곳을 찾아보면 보증금 한 이천만 원 전후 정도, 근데 월세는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백만 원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까운 화성 동탄만 보더라도 수십 개가 나와요.
아, 네. 어,
편의점 창업이나 식당 창업이나 카페 창업이나 치킨집 창업보다 훨씬 더 가볍게 시작할 수 있어요.
아,
치킨집 하나 차리면 얼마 들 것 같아?
브랜드 프랜차이즈인가요?
음,
음,
일단 가맹비가 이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 이제 상가를 구해야 되니까 상가는 보증금이 한 삼천에서 오천 잡고 월세 백에서 백오십 사이로 잡고 삼억 정도는 초기 자본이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해본 것 같아. 음, 이 코딩 교육에서 공부방 관점으로 보면 가장 크게 들어가는 게 보증금이랑 월세인데 한 이천에서 칠십 정도를 할 수 있는 데가 세고 셌어요.
음.
아,
사업형 공부방은 삼십 평대 아파트를 얻어라. 보증금 이천에서 월세 칠십, 팔십만 원 되는데 방 세 개. 학생은 빨리 삼십 명에서 육십 명의 목표를 등록시키는 걸 목표로 해보자는 거죠.
네.
근데 공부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첫 번째, 공부방은 몇 군데 가봤잖아요. 특히 동탄도 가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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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 세 개였지. 그래도 넓잖아. 넓은 느낌 있죠? 거기 새로운 인테리어가 많이 들어갔나요?
아니요.
그냥 아파트 그대로잖아.
네.
그래서 저비용 구조예요. 사업형 코딩 교육 공부방은 그냥 저비용 구조예요. 창업비가 되게 저렴해.
음.
우리도 학원을 등록해봐서 하는데 학원은 허가제거든요. 법적 규제가 되게 많아. 근데 공부방은 신고제예요. 그냥 내가 차리고 그다음에 신고만 하면 돼.
아,
그 다음에 공부방의 특징은 대부분의 그 등록 학원생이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있어.
그쵸.
학원 버스를 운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차량 유지비도 안 들고 인건비도 안 들고.
그렇지. 인건비도 안 들고. 그러니까 그 애들 등하원이 편하잖아. 세 번째, 또 그 다음 네 번째 뭐야? 접근이 용이해요. 어, 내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서 바로 할 수 있잖아. 운영 시간이 짧아요. 오후 한 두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한 일곱, 여덟 시까지만 하면 되잖아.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나 아니면 애들 어느 정도 컸다라고 하는 그 여성분들도 어, 금방 차릴 수 있고, 아니면 청년들도 차릴 수 있겠지.
네. 네네네.
청년들 좋아할 만한 시간대 아닌가?
어,
그쵸?
어,
그쵸. 하,
짧게 일하고 돈
짧게 일하고. 그렇지.
하루 여섯 시간.
벌고.
회사 그만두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자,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laughs>
학생들만 빨리 모집할 수 있으면 손익분기점이 금방 오는 거예요. 박 팀장이 한번 가봐서 알겠지만 공부방 삼십 평대를 가면 방이 세 개, 화장실도 두 개.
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권하는 건 뭐냐면 교실을 두 개를 쓰는 거예요. 거실을 또 교실로 쓰고 큰 방도 교실로 쓰고, 나머지 두 개의 방은 뭐로 쓰느냐? 대기실로 쓰는 거예요. 일찍 온 애들 그냥 놀게끔.
음.
또 하나 남는 방은 뭐로 쓰냐? 선생님 사무 공간이나 교구를 넣는다거나 하는 그런 공간으로 쓰는 거죠. 일일 시간대로 한번 해보면 거실에서는 저학년 애들이 놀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 시부터 그래도 서너 명 또는 한 시간 건너뛰어서 다섯 시부터 서너 명 하는 거고, 고학년 방 안방에서 선, 네다섯 명, 네다섯 명을 하면 이렇게 하루의 사이클을 돌릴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평균적인 사이클이라고 볼게요.
네.
오후 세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지? 일, 일곱 시, 일곱 시에 딱 끝나는 거야.
여섯 시요. 일곱 시. 네.
그러면 열 명에서 많으면 스무 명, 적게는 이렇게, 이런, 이 정도 숫자로 열댓 명 정도로 그냥 보내면 이 소득이 꽤 될 수 있어요. 뒤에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사업 초기 때 빨리 삼십 명 만들어내면 되는데, 삼십 명을 하는 게 그렇게 수업이 엄청 많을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시면 화, 수, 목요일 날에 한 세 시부터 시작해서 여섯 시면 끝나. 서너 명씩만 이렇게 하면 돼요.
<gasps> 네. 시간적으로 굉장히 여유로워요.
근데 다른 과목을 끼면 이렇게 안 돼.
네. 아, 그쵸.
계속 보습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뭐, 뭐 복잡해.
음, 그쵸.
코딩은 일반적으로 한 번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고, 나머지 시간은 내가 케어 안 하고 애들끼리, 애들끼리 노는 시간이니까.
네.
그럼 남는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뭐 해야 될까요? 마음껏 학부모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무료 체험 교실을 하거나, 전단지 붙이러 나가거나, 아니 바깥에 애들이랑 노는 거 이렇게 놀아봐 이렇게 애들 놀, 부르거나, 다양한 걸 할 수 있어.
어, 그쵸. 네. 네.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다 쉬고 싶으면 쉬는 거지. 월요일이나 금요일.
그쵸. 어느 정도 학생 수가 보유가 되면.
그렇지. 근데 정말로 이게 좀 탄력이 붙어. 그러면 육십 명까지 갈 수 있겠죠. 그러면서 한 반에 클래스가 다섯 명 정도로 수업을 하는
와우.
음,
거예요. 한 선생님이 다섯 명 커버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것만 좀 익숙해지면.
네.
게다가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자기 주도로 하는 영역들이 많아요. 과목에 따라서 원장님이 집중해야 될 요소들이 좀 줄죠.
음,
그래도 하루가 비잖아, 수요일 날은.
네.
근데 이때는 주로 학부모 상담을 하거나 애들 자료를 좀 만들거나 수업 연구를 하거나 하면 되겠죠.
음,
본인은 얼마 벌면 만족할 것 같아요, 유매니저는? 이 정도 일했어. 하루에 한 오후 한 세 시부터 여섯, 일곱 시까지 일하, 일하면
네. 삼백만 원만 벌어도 <laughs> 삼백만 원.
오전에 쉬고.
음.
네. 거기다가 또 주 사 일밖에 근무를 안 해요.
그러니까 어.
그래도 공방 차리겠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자, 그래서 실제로 보자고요. 수업료는 한 평균 십이만 원 정도로 저희는 권해드려요.
아,
뭐 교재까지 포함해서.
네.
매출은 백이십만 원 되겠죠.
네.
월세가 아까 칠십만 원 정도.
네.
관리비, 아파트 관리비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오잖아.
네.
음,
그 기타 비용 나와도 간식비 나간다 그러면 백만 원 정도 나간다고 치고 하면 딱 이십만 원 남아요.
음. 어.
그러니까 빨리 열 명을 오픈하자마자 열 명이 빨리 돼야 돼. 그래야 마음이 편해. 근데 스무 명이 되면 내가 백사십만 원을 벌어요. 근데 삼십 명이 되면 이백육십만 원 벌어요.
아, 꿈의 직장이네요.
음,
<laughs> 꿈의 창업이지.
<laughs> 아, 꿈의 창업.
어, 근데 육십 명이 되잖아요. 오백만 원을 벌어요.
아, 오백만 원.
음, 한 오십 명에서 육십 명까지만 해도 내가 사오백을 버는 거예요.
음.
와.
그럴 수 있는 게 코딩 교육 시장이에요.
음.
음.
네.
지금 현재. 그만한 아까 얘기했던 여러 가지 특징에 의해서, 다른 영상에서 얘기한 여러 가지 특징에 의해서 그럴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우리 잡스코딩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잖아요. 우리 박서진 팀장이 여러 지역을 다녔는데 우리 뭘 해주죠?
저희는 일단 캠프, 대부분 이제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센터를 운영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걱정이 내가 센터를 열었어도 어떻게 알릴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좀 많이 노출을 하고 아이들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캠프를 지원해주면서 코딩 수업 같은 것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기도 하고, 아, 수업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라고 좀 더 빠르게 배우실 수도 있는 기회도 되고요.
그쵸.
또 거기에 체험했던 아이들이 아, 정말 재밌구나 라고 해서 집에 와서 엄마한테 쪼르죠.
어.
아, 나 엄마 저 거기 갈래. 그래서 엄마는 그냥 아이, 하루만 보낸 건데 애가 자꾸 조르니까 그런가? 라고 해서 이제 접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죠.
캠프를 통해서 아이들이 모집이 빨리 되거나 아이들 어, 등록이 빨리 되는 사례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뒷장에 나온 게 있어요. 실사례. 우리 잡스코딩이 직접 경험한 사례. 공부방이었는데 교습소로 확장됐어.
네.
그것도 교습소 하나 하다가 또 하나 더 만들었어.
어. <gasps> 어머.
그분이 우리가 캠프도 한번 진행했었죠.
음. 그분은 제가 확실히 기억을 하고 있는 게, 그분이 처음에 저희랑 계약을 하시고 나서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막막함을 좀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본사 교육대도 많이 오셨고, 어, 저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저도 이제 담당자분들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공부방을 운영하시면서부터는 저희가 본사에서 가르쳐준 거를 그대로 다 정말 잘 따라 하시더라고요.
음.
사실 이제 뭐 우리끼리 있, 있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laughs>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가이드를 해드려도 사실은 안 따라오시면은 사실 이건 답이 없는 거거든요.
그쵸. 음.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도 이제 코딩이라든지 이런 걸 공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옆에 공간을 하나 더 얻었어요 라고 확장을 하셨더라고요. 똑같은 게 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커졌어요 그랬더니 아, 회원이 너무 많아져서요 이렇게 이야기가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캠프도 지원을 해드렸는데 한 이틀 정도 저희가 직접 나가서 캠프를 지원해드렸고요. 이제 기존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캠프를 하니까 자기 친구들한테 좀 그 같이 가지고 이야기를 했나 봐요.
음.
그래서 좀 모객도 좀 쉽게 되셨던 것 같고, 그리고 이분이 따로 직원을 고용하거나 뭐 아르바이트를 고용하거나 선생님을 두시는 게 아니라 본인이 혼자서 이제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 회원수가 그렇게 많으니까 진짜 부자가 됐겠죠.
<gasps> 이야.
그렇죠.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온라인 광고도 가르쳐드리고
네.
네.
캠프도 우리가 같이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우리 필요한 이미지 파일도 다 드렸고,
네.
네.
그죠? 협업을 같이 한 거지. 우리 본사랑 거기 어, 센터장님이랑. 이런 사례들이 우리 잡스코딩에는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자, 이게 공부방이랑 교습소 사례고 일반 학원이 과목을 추가한 사례들이 또 있어요.
음.
아.
저기 경산에 간 적도 있고 거기 가서 우리 캠프 한 적 있잖아.
네.
그쵸? 또 다른 데는 저기 강일센터에서 학부모 설명해줘갖고 순식간에 스물 몇 명의 학부모가 바로 등록을 했어요.
네.
듣자마자 야, 이런 건 진짜 필요해.
예? 거기도 가서 또 인터뷰도 했었죠.
그렇죠.
어.
저는 코딩 하니까 뭔가 컴퓨터 학원에만 과목이 추가되는 것 같고 막 재능 학원, 학원 같고 뭐 영재 학원 같고 막 어마어마한 그래서 막 대단한 이런 저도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인터뷰도 하고 직접 보니까 음악 학원, 수학 학원 이런 데에서도 코딩이라는 과목이 들어가더라고요. 굳이 컴퓨터랑 국한되지 않는 수학이나 어, 음, 심지어 음악 학원 같은 것들도 저희 코딩하고 창의력하고 뭔가 결합이 될 수 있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과목을 늘려서 회원, 기존의 회원 수가 이제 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정체되어 있는 학원들이 어, 기존의 원생들이 또, 또 다른 과목을 배우기도 되고 우리 이 원장님이 하시는 과목이고 이 원장님한테 배우는 거면 어, 얘는 무조건 배워야겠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과목이 늘어나니까 코딩 때문에 등록 학, 학생 수 늘어난 거지.
그렇죠.
그치?
어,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더 수익이 늘어났죠.
그치?
네.
그래서 그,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대신에 우리가 학부모 설명회도 해주고, 예, 그랬던 사례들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코딩 전문 학원 케이스. 이 사례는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 코딩 전문 학원에 성공 사례가 있느냐. 앞전에도 좀 얘기한 게 있고 뒤에도 우리가 더 얘기하겠지만 우리가 직접 운영하는 잡스코딩 미래교육센터 띄움 학원이 이런 전문 학원의 사례죠. 굉장히 짧은 기간에 아이들 원생들이 많이 모였고 그 많이 모이게끔 한 노하우가 있잖아요.
네.
우리 앞에서 얘기한 걸 다 순차적으로 했어.
네.
그런 것들은 그리고 어떻게 앞에 운영에 대한 모델들도 우리가 다 만들어내고 그거는 별도로 어, 다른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방이나 교습소를 원하시건 아니면 기존 학원에서 과목 추가로 통해서 소득을 더 늘리고 싶으시건 아니면 저희 회사와 더 긴밀히 해서 잡스코딩만의 전문 학원을 차리고 싶으시건 저희와 함께 하시면 어, 빠른 성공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멋진 친구들을 제가 꽉 붙잡고 있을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잡스코딩 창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 많이 얘기를 잘 나눠드렸는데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시작할 때에 비해서 너무 텐션 너무 많이 떨어진 거야. 약간 코딩에 코자도 모르는 그러더니 안녕.
코딩의 코자도 모르는. <laughs> 코자도 모르는.